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이번 강의는 웹디자인기능사 기초 CSS 기초 코딩편입니다. CSS 예쁘게 안 꾸며도 레이아웃만 잘하면 돼요. 이번 강의에서 배우게 될 내용. 영역잡기, 폰트 설정, 위치 설정, hover, 기타 속성을 배우겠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네가. 동영상을 본 후에도 5번씩은 연습해주세요. 첫 번째, CSS 속성은 영역 관련 속성입니다. 잠깐, 그 전에 외부 스타일 시트를 먼저 알아봐요. HTML에 작성할 외부 CSS 연결 코드입니다. 링크 태그 작성 후 탭키를 누르면 Emmet 기능으로 그냥 나와요. 링크 태그는 head 태그 내부에 써서 외부 CSS 문서를 연결해줍니다. rel 속성은 그냥 나올 거예요. 외우지 않아도 돼요. width 속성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div는 태그명이죠. CSS 문법을 보자면 선택자, 중괄호 열기, 속성명, 콜론 속성값, 중괄호 닫기예요. CSS 문법은 이게 끝이라 따로 쓰지 않았어요. width는 요소의 가로 단위는 px만 사용할게요. 다른 단위는 시험에선 필요 없어요. 브라우저에 표시한 보라색 영역이 width입니다. 이번엔 height 속성을 배워볼게요. Height는 요소의 세로 높이, 단위는 역시 px 단위를 사용합니다. 보이는 영역이 height예요. 별로 어렵지 않죠? 다음은 margin입니다. 요소의 바깥쪽 여백을 의미하죠. 단위는 역시 픽셀만 사용할게요. 마진은 다른 요소와 요소와의 여백, 즉 요소의 바깥쪽 여백입니다. 다음은 패딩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패딩은 옷이 아니고요. 패딩은 안쪽 여백입니다. 단위는 역시 픽셀을 써주세요. 패딩은 보통 자손과의 여백입니다. 요소의 안쪽 여백이죠. 요번엔 box sizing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같은 태그의 CSS를 다르게 주고 싶다면 클래스 문법을 씁니다. 태그명과는 다르게 점을 쓰죠. Box sizing은 패딩과 테두리를 영역 안쪽으로 inside 시키는 속성이에요. 값은 border box만 외우세요. 그림으로 쉽게 설명할게요. 위에 박스 01은 box sizing이 없죠. 그래서 가로와 패딩 양쪽을 합친 360픽셀이 영역이 됩니다.
하지만 박스 02는 box sizing이 있으므로 패딩 수치가 있어도 그냥 가로값 그대로 300px입니다. 영역 관련 총정리. width는 요소의 가로 영역, height는 요소의 세로 높이를 설정, margin은 요소의 바깥쪽 여백, 패딩은 요소의 안쪽 여백, box sizing은 패딩과 border를 영역 안으로 insize 처리합니다. CSS 영역 속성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미리 CSS라는 폴더를 생성해놨습니다. HTML 문서에 body 태그에 div 태그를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문서를 생성해서 common CSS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외부 CSS 문서를 생성하는 거죠. HTML 문서로 돌아가서 CSS 문서를 연결하겠습니다. 타이틀 태그 뒤에 엔터 치고 링크라고 적고 탭키를 눌러줍니다. Ref 속성이 CSS 경로를 작성하는 곳입니다. Body 태그 안에 div 태그를 작성합니다. CSS 문서로 들어가서 div를 선택자로 작성합니다. 배경색을 먼저 지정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죠? 영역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width를 적어볼게요. 역시 아무것도 안 보이죠? 높이가 없거든요. 이제 높이를 적어봅니다. 이제 배경색이 존재하죠? 이번엔 마진 바깥쪽 여백을 적어보겠습니다. 흰색 부분들이 더 넓어진 것 보이시죠? 이제 안쪽 여백을 시작할 것인데 컨텐츠가 없으므로 HTML 문서로 돌아가서 텍스트로 자손을 생성할게요. 작성을 하고 보이 안쪽 여백이 전혀 없는 것 보이시죠? 그럼 CSS 문서로 돌아와 패딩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딩을 적으니 배경색과 글자 사이에 여백이 발생하는 것 보이시죠? 이것을 안쪽 여백이라고 합니다. HTML 문서로 돌아가 div 태그를 복제해서 한 개 더 생성해 볼게요. 두 개가 되는 것 보이시죠? CSS를 따로 주기 위해 각각의 태그의 클래스를 각각 지정해 보겠습니다. 한 개는 박스 01, 한 개는 박스 02로 처리했습니다.
CSS 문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클래스명은 점입니다. 점 박스 01을 적고 box sizing을 적어보겠습니다. 아래 박스가 영역이 작아지는 것 보이시죠? 패딩이 inside 처리됐습니다. 두 번째 CSS 속성은 폰트 속성입니다. 폰트란 글꼴인데 글자 관련 속성들을 의미합니다. 다른 속성에 비해 쉬우니 빨리 나가볼게요. Font family는 글꼴 지정 속성입니다. 시험장 컴퓨터에 있는 글꼴만 작성하다 보니 적혀있는 것을 그냥 외우세요. Font size는 글자 크기입니다. 단위는 픽셀만 쓸 거예요. 컬러는 글자 색상입니다. Hex code는 문제지에 지정된 값을 작성할 거예요. Line height는 줄간격이에요. 여러 줄일 때 사용하세요. 단위는 px 단위인데 숫자는 클수록 간격이 넓어집니다. Height와 line height는 수치가 같으면 영역의 세로 가운데 옵니다. Text align은 글자 가로 정렬입니다. 센터만 외우시면 됩니다. 센터란 가운데, text decoration은 줄 관련 속성입니다. Underline은 밑줄, no는 줄을 없앱니다. A 태그가 밑줄이 자동으로 있으니 없애세요. 글자 관련 총정리. Font family는 글꼴, font size는 글자 크기, 컬러는 글자 색, line height는 줄간격, text align은 글자 가로 정렬, text decoration은 줄지정입니다. 첫 글자인 F, T만 치셔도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 글자 관련 속성을 실습해 볼게요. 외부 CSS 문서를 연결해 놨습니다. CSS 폴더에 있습니다. CSS 문서로 넘어가 볼게요. 영역과 배경색은 미리 지정해 놨습니다. 보이시죠? Font family는 글꼴인데 저작권 문제로 작성하진 않겠습니다. 그냥 sans serif로 고딕체 기본 글꼴이 나오게 할게요. 시험에서는 반드시 작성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글자 크기를 지정해 보겠습니다. 글자 단위는 픽셀로 적어주세요. 글자가 커졌죠? 글자색을 바꿔보겠습니다. Red라는 영문을 적었는데 원래 시험에서는 hex code죠. Hex code로 바꿔보겠습니다. 시험지에는 hex code가 지정되어 있을 겁니다.
Text align으로 글자를 가운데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line height와 height 숫자를 같게 해서 요소 영역의 세로 가운데 오게 해보겠습니다. 가로 세로 둘 다 가운데 온 것 보이시죠? 이번엔 text decoration으로 밑줄을 지정해보겠습니다. Underline이라는 값을 적으로 글자 아래 밑줄이 생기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SS 세 번째 속성은 위치 속성입니다. CSS에서 어려우면서 중요한 내용이죠. Float는 박스 요소를 수평 나열 처리시키는 속성입니다. 부모 요소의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붙여줍니다. 값은 left와 right로 나뉩니다. 원래 div 태그는 이렇게 수직 나열됩니다. 하지만 float 속성을 쓰면 수평 나열 처리가 되죠. 화면으로 잘 보이시죠? 다음은 포지션 속성입니다. 포지션은 요소의 위치를 지정하는 속성이죠. Absolute는 절대적 이동을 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혹시 당신의 정체는? Nope, 아니에요. 이렇게 포토샵 layer처럼 겹칠 수가 있어요. 다음은 포지션 속성의 relative 값을 볼게요. Absolute 받은 자손 요소는 원래 기준이 body인데 부모 요소로 변경 가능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실습으로 볼게요. Absolute가 절대적으로 이동한다면 이동시키는 속성이 필요하겠죠? Top은 Y축, left는 X축 이동입니다. 그 다음은 깊이를 조절하는 Z index를 볼게요. 숫자는 높을수록 화면 앞쪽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던 박스 요소들이 깊이가 바뀔 수도 있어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iv를 3개로 작성했고요. 이 예제는 float를 처리할 예제입니다. CSS 파일도 따로 저장했으니 나중에 완성 보고 확인하세요. CSS 문서로 들어가 볼게요. Div 박스 요소들이 수직 나열되어 있죠? 그럼 div의 float를 left로 처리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수평 나열 처리되는 것이 보이시죠? 그럼 예제를 닫고 다음 예제를 해볼게요. Absolute를 할 예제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관련된 CSS 파일도 꺼낼게요. Div 태그는 현재 3개고 색을 각각 다르게 해봤습니다. 이번엔 absolute 예제를 해볼 겁니다.
CSS 예제로 들어갈게요. div 태그에 absolute라고 적겠습니다. 전부 다 겹치는 것 확인되시죠? 따로 준 클래스별로 위치값을 따로 조정해 볼게요. div 요소들이 전부 겹치는 것 보이시죠? 그럼 예제를 또 닫고 그 다음 예제 해볼게요. 이번에는 absolute 받은 요소들의 깊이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전에 작업한 예제에서 깊이 조절만 한다고 생각해주세요. CSS 문서로 갈게요. 클래스별로 깊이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박스 1을 10, 박스 2를 9, 박스 3을 8. 높은 숫자일수록 화면의 앞쪽에서 보입니다. 깊이 조절이 바뀐 것 보이시죠? 예제를 정리하고 마지막 예제인 relative 예제를 해보겠습니다. 박스 1과 박스 2의 child라는 자손을 설정했습니다. CSS 가서 보면 박스 1과 박스 2의 영역을 설정했고 child에도 영역을 설정했습니다. 자손의 absolute 기준을 부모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걸 할 수 있는 것이 relative 값입니다. CSS 문서로 가서 child 요소의 absolute를 설정할게요. 좌측에 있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서 오른쪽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박스 2에만 포지션 값을 relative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손 1은 body의 우측 상단에 있는데 자손 2는 부모 영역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것 보이시죠? 네 번째 CSS 속성은 hover 상태입니다. Hover란 마우스를 요소에 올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시험에서는 메뉴나 이미지의 mouse over 시에 사용됩니다. CSS 문법은 아래와 같이 콜론을 사용합니다. 이런 박스 요소에 마우스를 올린다면 이렇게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Hover 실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H1 태그에는 링크 태그를 설정했습니다. 이미지 태그도 hover 처리해 볼게요. A 태그에 hover하면 글 자색을 오렌지 컬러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오렌지 컬러로 변경되는 것이 확인되시죠? 다음으로는 이미지의 투명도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투명도 조절이 되죠? 마지막으로 CSS 속성 테두리와 투명도를 보겠습니다. Border는 테두리 속성입니다. 값은 굵기, 스타일, 색상으로 처리됩니다. 테두리는 사방향으로 각각 지정이 가능합니다. 상단, 오른쪽, 하단, 왼쪽으로 각각 지정이 가능합니다. Opacity는 투명도입니다. 값은 0.0에서 1.0까지 작성합니다. 아까 예제에서 봤죠? 니가스터디 테스트 1번 다음 중 요소의 안쪽 여백을 뜻하는 속성은? 정답은 3번 패딩은 요소 안쪽 여백입니다. 이번 문제 다음 div 태그의 배경색이 들어가는 실제 가로폭은? 정답은 1번 가로는 300px, box sizing은 패딩을 포함합니다. 3번 문제 다음 중 글꼴 폰트를 지정하는 속성은?
정답은 2번 font family입니다. 4번 문제, 다음 중 포지션 값 중 절대적 위치를 갖는 것은? 정답은 3번 절대적은 absolute. 공부는 누가? 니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다음 시간에 봐요.